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마지막 각성 주인공 세인트 릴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다 보시는 분들은 세인트 릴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 신규, 복귀 또는 고인물이라도 스토리 잘 안 보시는 분들은 세인트 릴리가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출시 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도 사실 킹덤에 나온 모든 스토리 다 안 봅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정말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언급했지만 가장 재밌게 봤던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바로 케이크타워 스토리. 정말 모든 스토리 통틀어서 하나만 꼽으라면은 어둠마녀와 세인트 릴리 나오는 케이크타워 이 스토리를 가장 재밌게 봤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나온 나무위키 내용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세인트 릴리 쿠키는 작중 메인 스토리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다. 세인트 릴리 쿠키는 묘하게 자신감이 높고 선민의식까지도 품고 있었다. 자신이 연구하고자 하는 목적을 설명하면서 퓨어바닐라 쿠키에게 오로지 우리만이 쿠키들을 지켜줄 수 있다 라는 선민의식이 묻어나오는 말을 했다. 세인트 릴리 쿠키 역시 학교가 제대로 된 진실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며 현재 알고 있는 진실 자체에 대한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고 점점 타락해 가기 시작했다. 영웅들이 어둠마녀 쿠키에게 패배하여 소울잼을 뺏길 때 리더 퓨어바닐라 쿠키의 최후의 발악으로 소울잼들이 박살이 나 전세계로 흩어지고 세인트 릴리 쿠키도 홀연히 사라졌다. 그런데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세인트 릴리가 곧 어둠마녀 쿠키거든요. 저도 지금도 궁금한 점은 세인트 릴리가 어둠마녀로 바뀐 건데 어떻게 두 쿠키가 같은 시간에 전투를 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데 나중에 어둠마녀와 세인트 릴리 스토리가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을까.
책에서도 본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누구나 다 보시겠지만 팔 다시 삼십에서 문스톤에 봉인된 모습으로 등장한다. 사실 다크문 마법을 만든 장본인은 다름 아닌 세인트 릴리 쿠키였고 이것이 실수였다며 한탄한다. 그리고 이에 용감한 쿠키가 모든 쿠키는 언제나 실수할 수 있다며 그녀를 가둔 문스톤을 부순다. 자, 부쉈더니만 실제로는 어둠 마녀가 나오죠. 그 순간 세인트 릴리 쿠키는 옅은 미소를 짓더니 어둠 마녀 쿠키로 모습을 바꾼다. 세인트 릴리 쿠키는 어둠 마녀 쿠키가 다크문 마법을 통해 남겨둔 자신의 과거의 조각을 통해 형상화된 가짜였으며 이것을 이용해 자신의 봉인을 풀 것을 유도했던 것이다. 자, 이후의 내용은 어둠 마녀 쿠키의 이 환각, 여기에 이제 빠졌던 모습, 결국엔 세인트 릴리 쿠키 본인이 아니라 어둠 마녀 쿠키 환영의 그거를 본 거고요. 어둠 마녀는 현재 세인트릴리 쿠키는 존재가 사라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세인트릴리 쿠키는 쿠키들이 태어난 정확한 이유를 밝히고자 천년 만에 열리는 마녀들의 연회에 찾아가고, 정말 이 부분 제가 킹덤 하면서 제일 집중해서 봤던 부분입니다. 그곳에서 마녀들이 서로가 만든 쿠키를 자랑하며 쿠키를 먹는 모습과 자아가 없이 먹히기만 하는 쿠키들을 보며 쿠키는 먹히기 위해 태어났다는 진실을 깨닫고 충격을 받는다. 그리고 진실을 알려야 한다며 달려가다가 실수로 발을 헛디뎌 궁극의 쿠키 반죽 속으로 빠져버린다. 궁극의 쿠키 반죽이 레전드 쿠키가 되는 반죽이죠. 이를 본 마녀들은 예상치 못한 쿠키가 반죽에 빠져 처음엔 당황했지만 어떤 쿠키가 태어날지 궁금하다며 반죽을 그대로 오븐에 구워버리고 결국 전설과 같은 존재인 어둠 마녀 쿠키 탄생. 자, 여기서 의문점이라고 되어 있죠. 저도 이거 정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합니다. 하지만 세인트릴리가 곧 어둠 마녀 확정임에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다. 그게 뭐냐면 최후의 전투 때 세인트릴리와 어둠 마녀가 한 공간에 공존한 게 설명되지 않는다. 그거와 관련해서 여러가지 가설이 존재한다는 얘기고요. 자, 이후 세인트릴리는 비스트이스트 출시 이후에도 계속 등장합니다. 비스트이스트 에피소드 일 자체가 요정왕국이 나오는데, 비스트이스트 에피소드 일부터 뭐 베일에 쌓인 은백색 왕국 해서 세인트릴리가 아예 메인으로 쭉 나오죠. 특히나 요정왕하고 세인트릴리 아주 자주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스토리 내용을 보게 되면 어둠마녀 쿠키가 되지 않은 세인트릴리 쿠키 영혼 중 일부가 자유의 빛에 담겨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영혼이 없는 빈 육신이 문스톤을 통해 요정 왕국에 당도했다. 퓨어바닐라 쿠키가 어떻게 하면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울 수 있는지 묻고, 요정왕 쿠키는 세인트릴리 쿠키를 부활시키기 위해서 살아있는 쿠키가 가지고 있는 정도의 생명에너지, 즉 생명가루가 필요하다는 말을 했고, 요정왕 쿠키가 그 제안을 거절하고 자신의 생명가루를 이용한 소생 마법으로 세인트릴리 쿠키가 깨어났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 세인트릴리 쿠키는 곧 다른 자신인 어둠마녀 쿠키가 저지른 악행을 전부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어서 그로 인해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고, 이로 인해 자존감이 완전히 없어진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용감한 쿠키와의 대화를 통해서 쿠키 세계를 위해 노력했던 과거의 마음을 되찾고 자신의 어둠의 일면인 어둠마녀 쿠키가 저지른 죄를 속죄하기 위해 나선다. 섀도우밀크 쿠키와의 전투 중 수호자의 힘을 모조리 써서 생명을 다한 요정왕 쿠키에게 봉인수 수호자의 힘을 물려받게 된다. 각성이 되면은 각각 고대 쿠키들을 앞에 보면 다 이름이 붙어있죠. 선봉장, 이해자, 용군주, 골드치즈는 불멸자. 자, 이렇게 다 붙어있는데 세인트릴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수호자가 되지 않을까.
자, 일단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태 그려왔듯이 사일런트 솔트랑 세인트 릴리와 대립되는 구도, 그리고 내년 일월 달에 어둠마녀 출시가 확정인데 이제 본인과의 전투가 되겠죠. 그리고 능력적인 면을 보자면 세인트 릴리는 기존에 처음 출시됐을 때 가장 사기적이라고 봤던 부분이 정말 이 능력 중에서도 딜적인 면이 엄청 사기적이었거든요. 사실 생존 빼고는 거의 만능이었습니다. 힐도 되고 딜도 되고 너무 잘 죽는 것만 빼면은 완벽이었는데 각성이 되면 과연 어떻게 나올지 그 부분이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대부분 각성이 나오면 기존의 능력의 틀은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그러면 세인트 릴리도 이런 극딜 주는 부분, 디버프 해제하고 체력 회복, 엄청난 힐 주는 약간 이런 능력, 컨셉 이런 건 그대로 아마 더 강화돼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감히 예측을 하자면 섀도우밀크가 초장기적으로 아레나를 장악하고 있는데 이제 그 자리를 사일런트 솔트와 이제 세인트 릴리가 밀어내고 그 자리를 이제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기존에 이미 골드치즈는 아웃됐고 다크카카오도 이제 거의 아웃됐죠. 버닝도 아레나에서 활용이 거의 지금 안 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기에 사일런트 솔트까지 추가돼서 활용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세인트릴리 나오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될지 아, 각자 댓글에 아, 예상 한번 해보시고요. 앞으로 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면 관련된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